안녕하세요. 오늘은 비행기를 이제 비행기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네모 한 번에 접고 그리고 펼쳐서 네모를 이쪽으로 접어서 딱 여기 이런 분홍색이 안 나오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세모 접기를 하겠습니다. 그리고 펼쳐서 세모 접기를 하겠습니다. 그리고 펼쳐서 세모를 접어요. 뒤집어서 세모를 접어서 그 다음 세모를 일단 안 접고 삼각 두 번을 접겠습니다. 그 다음에는 요걸 요걸 넘겨서 접도록 하겠습니다. 넘겨서 접어서 이걸 반으로 넘기고 다른 쪽은 안 접어서 바로 넘겨서 왼쪽은 되어 있으니까 왼쪽은 또 이쪽에 넘겨서 세모 아이스크림 콘 접기를 하고 그 다음 이걸 넘겨서 바로 이렇게 해서 빨간색이 나와서 펼쳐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딱 이렇게 딱 이렇게 뾰족하게 머리를 딱 이렇게 뾰족하게 꼬리 이렇게 나왔죠. 이쪽도 똑같이 할 거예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쪽은 이게 나와도 괜찮아요. 딱 이렇게 해서 딱 이렇게 해서 이제 됐죠? 이게 머리가 될 거고 이게 머리가 될 거고 이건 꼬리가 될 거예요. 꼬리를 딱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딱 요쪽에 이쪽이 날개 부분이 될 거고 그 다음에 또 딱 이렇게 됐으니까 이제는 딱 이건 날개 부분이 시작됐으니까 이거는 딱 이렇게 꼬리 부분을 만들게 하고 여기는 머리가 딱 되게 이렇게 고정을 시켜놓고 이렇게 되고 이건 꼬리를 만들어야 되니까 이렇게 시켜놓고 얘는 딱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얘는 이걸 가시꼬리라고 하고 얘는 그리고 또 가시를 만들어요. 가시를 두 개씩 만들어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
그게 엄마 칫솔이야?
뭐냐면 이게 이렇게 되는데 딱 이렇게 해야 돼요. 왜냐면 이게 딱 길어지지 않아요? 길어지지 않게 길어져도 괜찮아요.
야, 엄청 꼼꼼하게 닦는 어른 칫솔인데 요만하게.
시간이 오래 걸린다.
가시가 됐으니까 여기가 이제 잘생긴 부분이 얼굴이 되는 거 안, 우리는 딱 여기가 얼굴이고 딱 그래서 여기는 꼬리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거 이렇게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딱 이렇게 돼서 딱 이렇게 되는 거고 그래 그 다음에 뒤집어서 이렇게 딱 뒤집어서 딱 꼬리가 딱 꼬리 세 개 나왔죠. 여기는 없어도 돼요. 그리고 여기엔 아주 조금 펼쳐서 반대쪽도 똑같이 딱 똑같이 해서 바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거고 그다음 하면 이렇게 딱 이제 잘 봐야 돼요. 자, 이렇게 해서 딱 이렇게 높이 올라가서
안경 여기 안에 있다. 기억해.
여기 꼬리는 작게 해도 돼요.
승민이 일기. 내 다리가 부러진 날. 내 다리가 부러진 날이 바로 내가 다리가 부러진 날. 승민이의 일기 아니라 수지의 일기다.
이렇게 돼서 딱 이렇게 됐죠. 그리고 다시 이렇게 하면 이 꼬리가 완성됐죠. 이 다리를 막 부분을 할 건데 이제는 가위가 안 필요해요.
케이스 앉아.
딱 가위는 나중에 필요하고 가위는 나중에 부탁할 거예요. 자, 그래서 딱 이렇게 해서 또 꼬리를 만들었죠. 다리는 꼬리를 만들어서 그 다음에 할 거예요. 자, 이렇게 아주 짧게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얼굴이 완성. 여기 뾰족한 가시가 보이죠? 가시는 이렇게 이렇게 될 수 있어요. 아, 마음대로 해도 돼요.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끝이고 이렇게 하면 움직여도 돼요. 약간 마음대로 하고 자, 다리는 딱 다리는 이거거든요. 이걸 꾹꾹 해서 됐다. 다리 완성. 너무 작진 않아요. 작을 수도 있죠. 이렇게 다리가 두 개를 완성됐지만 이 다리만 딱 완성됐어요. 이 다리는 아직 안 완성됐잖아요. 그러니까 딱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거예요. 그리고 다리가 작다고 이렇게 쓰진 않지만 손으로 쓰면 돼요. 섰다. 안 돼.
여기가 딱 얼굴인데 다리는 그런데 너무 작다. 다리는 딱 크게 만든 거예요. 왜 여기엔 선이 없냐고요? 왜냐면 얘는 달리고 있어서요. 꾹꾹 눌러주면 크게 완성. 꾹 했고, 그 다음 여기에 꼬리가 완성됐으니까 이번엔 여기 꼬리를 완성. 그리고 다리를 꾹꾹. 그 다음에는 이렇게 됐죠? 그러니까 이 다리는 여기. 그리고 얼굴 딱 내밀어. 조금 더 내밀어야 돼요. 왜냐면 얘가 자꾸 땅으로 박거든요. 이렇게요. 이렇게 땅 자꾸 박거든요. 그래서 땅을 넣어야 돼요. 이거 다리 마지막. 다리 마지막이 아니고 마무리 다리. 다리가 자꾸 내려오죠. 딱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테이프는 안 필요해요. 딱, 딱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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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해서. 그러면 완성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자, 이 칼은 다음 영상에서 나옵니다. 자.